잠시 후 전 세계의 에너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에너지 브리핑이 방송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원주 에너지정책관 주재로 미활용 열에너지 활용 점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최근 세계 에너지 가격 상승 등으로 난방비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산업계의 미활용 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개최됐는데요. 이날 한국지역난방공사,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한국에너지공단 및 발전사 등과 함께 산업폐열, 지역난방 회수열 등 미활용 열에너지 재사용 현황을 점검하고 열에너지 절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원주 정책관은 발전 과정이나 산업 현장 등에서 불가피하게 방출되는 폐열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냉난방 등에 재사용함으로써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에너지 기관에서 폐열 등 열에너지 활용 방안을 적극 고민해서 에너지 고비용 시대에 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향후 산업부는 미활용 열에너지의 디지털화 기반 마련 등을 위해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 개정 등 관련 법령과 제도를 개선할 계획인데요. 미활용 열에너지 활용 확대를 위해 관계부처, 지자체, 기관들이 함께 계속해서 노력해 나가주길 바랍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천영길 에너지정책실장을 위원장으로 하여 모빌리티용 수소 수급 협의체를 발족했습니다. 이번 협의체는 작년 강원, 충북 등 일부 지역에서 일시적으로 수소 수급에 차질이 발생한 상황을 반면교사 삼아 올해에는 원활하게 수소를 공급하고 수소차 이용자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수요 공급 간, 정부 업계 간 유기적인 협업 체계를 강화했는데요. 수소 수급을 총괄하는 산업부와 수소 유통 전담 기관을 주축으로 하여 수요 분야에는 관계부처, 수소충전소 사업자, 수소차 제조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급 분야는 기체 액화수소 생산자와 수소 유통사로 구성됐습니다. 그 외 가스안전공사와 석유관리원은 수급 관련 이슈에 대해 자문 지원 역할을 수행할 예정인데요. 특히 이번 킥오프 회의에서 이십삼 년 모빌리티용 수소 수요 및 공급 전반을 전망하고 안정적인 수소 수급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향후 협의체는 분기별 일 회 개최를 정례화하고 수소 수급 관련 이슈 발생 시 수시 개최할 예정인데요.
수소차와 수소충전소가 국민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큰 만큼 이용자들이 불편을 느끼지 않도록 수요 공급 관련 기관 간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강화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유럽연합에서 거래되는 탄소 배출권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일 톤당 백 유로를 돌파했습니다. 이유 내 탄소 배출권 가격은 지난 삼 년 사이 무려 다섯 배 폭등했는데요. 최근 수주일 동안에는 이유가 탄소 배출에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기 시작하면서 가격 상승세가 더 가팔라졌고 결국 백 유로 저항선마저 뚫었습니다. 이유 탄소 배출권 가격이 심리적 저항선인 백 유로 장벽을 뚫으면서 추가 상승 예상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헤지펀드 엔듀런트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기후연구 책임자는 이유가 탄소 배출 감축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결국 더 높은 탄소 배출권 가격을 요구하고 있다는 점이 분명해지면서 가격 상한선이 사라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저항선 백 유로가 뚫림에 따라 탄소 포집, 수소를 비롯한 클린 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기업들 역시 탄소 배출과 관련한 인식 전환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돈 되는 탄소 배출 감축을 위한 방안 마련에 몰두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직은 비싼 탄소 포집, 저장 기술 비용이 상대적 부담이 덜한 기술로 탈바꿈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됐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석탄 화력 발전소들을 대상으로 탄소 배출권 거래제를 시작했습니다. 자카르타 포스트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전력공사는 전력을 공급하는 아흔아홉 개 석탄 화력 발전소들에 총 이천만 톤의 탄소 배출권을 할당했는데요. 이들 발전소는 발전소를 운영하면서 할당받은 배출량보다 많은 탄소를 배출하면 할당량보다 적은 탄소를 배출한 발전소나 재생에너지를 생산해 탄소 배출권을 얻은 다른 기업으로부터 배출권을 구입해 이를 채워 넣어야 합니다. 에너지광물자원부 관계자는 총 할당량을 볼 때 오십만 톤 정도의 초과 탄소 배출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며 배출권 가격은 일 톤에 이에서 십팔 달러 사이에 거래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처럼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작을 선언했지만 아직 제대로 된 인프라는 형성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당장 탄소 배출권으로 상쇄되지 않은 탄소에 대한 탄소세가 결정되지 않았고 또 탄소 배출권을 사고팔 거래소도 아직 마련되지 않았는데요. 시작은 미약한 상황이지만 인도네시아가 워낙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고 이를 감축하기 위한 의지를 보여 앞으로는 관련 시장도 커질 전망입니다.
핵심만 콕 짚어보는 오늘의 에너지 브리핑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